예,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. 늦은 아침입니다. 늦은 아침. 오늘 아침은 봄동이 많아가지고 봄동하고 맛장 이거 강원도 영월에서 가져왔대요. 집사람이. 그거 이거는 어저께 청국장 먹고 청국장이 남아가지고 청국장 좀 싸달라 그랬더니 응, 그거 해도나 싸달라고 해가지고
응. 빨리 가져와야지 또.
청국장을 남은 걸 끓여서 먹으려고 그러고 있어요. 청국장. 그리고 거기 아주머니, 거기 일하시는 아주머니께서 싸주고 이거 깍두기 맛있다 그러니까 깍두기 싸주더라고요. 고맙게. 그래서 이렇게 아침 겸 점심을 이른 늦은 아침, 이른 <laughs> 점심 아점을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 거는 여기 있습니다. 내 밥은. 밥 먹어보겠습니다.